안녕하세요. 루키더바스켓 이동환 기자입니다. 오늘 정말 강풍 이 날씨, 네, 영하로 내려가는 이 날씨에 제가 또 대구체육관을 찾았습니다. 제가 지금 날씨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대구광역시 영하 4도, 하지만 체감기온은 한 영하 30도 정도 됩니다. 지금 바람도 엄청 불고 지금 저희 촬영 담당자분도 추위에 바들바들 떨고 있어요. 지금 맨손으로 찍고 계시거든요. 예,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저는 손 놓고 있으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네, 아무튼 제가 오늘 또 대구체육관에 왔습니다. 오늘 가스공사와 DB의 경기가 열릴 예정이고요. 오늘 또 주말을 맞아서 많은 팬분들이 또 경기장에 오실 거기 때문에 지난번 KGC 인삼공사 브이로그 욕도 많이 먹고 반응도 나름 있었는데 무관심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한번 대구에서 열심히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따라오시죠. 자, 여기 이제 대구 한가스공사 홈구장이 대구체육관입니다. 사실 이제 과거에 대구 오리온이 있었던 체육관이고 좀 오래되긴 했어요. 하지만은 와보신 분들 아시겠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또 지금 이제 리모델링해서 깔끔합니다. 또 이렇게 또 이제 선수단 천막도 크게 쳐놓고 위쪽에 이제 깃발도 쫙 꽂아놨죠. 정말 어떤 한 팀 홈구장으로서 분위기가 확실히 난다. 그리고 이 가스공사만의 명물이 있어요. 이거 방문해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자, 여기 구단 버스들 보이시죠? 가스공사 페가수스 그리고 DB프롬이 오늘 이제 원정 상대인데 이 앞에서 선수들이 출퇴근을 하기 때문에 출근길, 퇴근길을 바로 눈앞에서 감상하시면서 선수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이제 아직 대구를 안 방문해 보신 분들은 요런 메리트를 가지고 오시면은 굉장히 재밌게 관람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가스공사는 기자 입장에서 출퇴근하기 굉장히 좋은 구장입니다. 왜냐면 들어와서 그냥 복도 쭉 지나면 바로 기자석이 나와요. 개꿀. 이래서 가스공사가 좋다는 거예요. 대구가 괜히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대구로 오세요. 아니 이게 뭡니까? 오늘 와보니까 이전 경기까지 없던 게 있어요. 이렇게 또 가스공사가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이렇게 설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이렇게 난간에다 매달려 있거든요. <laughs> 네, 선물을 주러 오신 거죠. 가스공사 팬분들께. 요거 한번 좀 위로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다가오니까 꼭 대구 실내체육관 오셔서 요거 한번 구경하시고 저처럼 사진도 찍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실까요?
여기는 대구실내체육관의 2층 한켠에 마련된 가스공사의 어떤 굿즈를 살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가스공사 자 유니폼들 보시죠. 자, 이번 시즌에 가스공사가 정말 많은 팬분들께 칭찬을 받았던 게 유니폼을 팬분들의 어떤 투표를 받아서 선택을 했어요. 디자인을. 사실은 이제 KBL 유니폼들 솔직히 제가 뭐 어떤 구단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안 이쁜 분들도 있잖아요. 마음에 안 들어서 아, 팬들이 아쉽다 이런 얘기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가스공사는 애초에 철저하게 팬분들의 어떤 지지를 받아서 유니폼을 선택했어요. 여기 이제 가스공사 벤치 쪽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좀 찍어주시면 지금 이제 선수들이 팀 미팅을 위해서 이제 라커룸으로 들어간 상태고, 자, 지금 이제 가스공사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이렇게 또 장식과 이렇게 벤치 쪽에 원정팀 홈팀 벤치 쪽에 이렇게 또 귀여운 산타 그런 거 해놨습니다. 이제 이렇게 팬분들을 위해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스공사 구단의 어떤 노력이 돋보이는, 또 선수들이 또 오늘 이제 지금 여기 보면 벤치 쪽에 이렇게 모자가 쫙 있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또 이제 파란색 가스공사의 컬러죠. 팀 컬러가 이제 들어가 있는 이 산타 모자를 쓰고 경기 전에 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그런 시간도 가질 예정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팬 어떤 퍼스트 마인드 가스공사 구단의 어떤 마케팅을 보여주는 그런 팬들에 대한 어떤 애정, 그리고 팬들을 위한 마음이 드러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제 전반이 끝나고 후반을 앞두고 있는데요. 아, 정말 저희가 브이로그만 찍으면 말도 안 되는 경기가 나오네요. 지금 DB가 이제 지금 이제 저희가 기자석에서는 이제 항상 이제 기록지를 봤거든요. 지금 DB가 전반에 66점을 넣었는데 지금 야투율이 74%. 지금 두경민 선수가 혼자 27점을 넣었고요. 예. 지금 DB가 말도 안 되는 득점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이 페이스대로라면 경기 끝나면 130점을 넘길 수도 있어요. 물론 이게 후반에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말도 안 되는 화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스공사는 전반에 44점을 놓고 20점 차 넘게 뒤지고 있는데 과연 후반에도 같은 양상일지 좀 지켜보도록 하시죠. 가스공사와 DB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오늘 경기 이제 DB가 대승을 거뒀고, 네, 두경민 선수가 친정팀 가스공사 상대로 43점, 3점 9개. 아, 정말 대단한 활약 펼쳤습니다. 이동환 브이로그 지금 징크스가 생기고 있어요. 홈팀들이 지금 전패 중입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조금 더 텐션을 높여서 1편보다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동환의 브이로그, 네, 또 현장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때 저희가 울산 원정 경기가 있어서 시간 내시는 분들은 또 저희와 함께 모비스 경기 보러 오셔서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남은 연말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